오죽하면은 김현미 장관 말 안 들었으면 쉽게 몇억 벌 수 있었는데 하는 이런 말이 인터넷에 떠돌겠습니까? 반성하셔야 됩니다.
집값이 오름으로 해서 젊은 사람들이나 또 시장에 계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에 대해서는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걱정들이 해결되기 위해서는 지금
다음 김현미 국토부 장관께 질문하겠습니다.
저희가 지금 준비하는 것들이 앞으로 5년, 6년 후 2023, 4, 5년 후에 공급되는 겁니다. 이거는 네네.
분명히 지금 그 주택 보급률 1000명, 인구 1000명당 주택 공급 수량 모든 지표를 따져봐도 공급 부족합니다.
네네.
그래서 진작에 서울에서 국민들이 선호하는 그런 어떤 위치에 그런 양질 주택을 공급하지 않았던 데 대해서는 분명한 책임을 물어야 되고요. 그러한 부분이 지금 주택가격의 폭등 그리고 극심한 부의 양극화를 지금 만들고 있다는 것을 에 대해서 큰 책임감을 느껴야 됩니다. 이러한 그동안의 수많은 대책을 하면서도 전혀 지금 해결이 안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스스로 물러날 생각 없습니까?
저는 뭐 절대 자리에 연연하거나 욕심이 있지 않습니다. 예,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공급의 문제를 예상했기 때문에 저희가 2018년 집권 1년 후에 3기 신도시를 비롯해서 이런 주택 공급 대책을 마련해 왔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
오죽하면은 김현미 장관 말 안 들었으면 쉽게 몇억 벌 수 있었는데 하는 이런 말이 인터넷에 떠돌겠습니까? 반성하셔야 됩니다.
아무튼 집값이 오름으로 해서 젊은 사람들이나 또 시장에 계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에 대해서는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걱정들이 해결되기 위해서는 지금 주택과 관련된 투기 수익을 환수할 수 있는 그런 법적 제도적 장치들이 완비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법들이 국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의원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.